담배도 안 피우는 제가 폐암 검사를 받게 된 충격적인 이유. 여러분도 조심하셔야 돼요. 폐렴으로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간호사가 이상한 질문을 하더라고요. 평소에 집 청소 어떻게 하세요? 알고 보니 요즘 저 같은 중년 여성들이 세제 때문에 폐 질환으로 병원에 오는 경우가 급증하고 있대요. 제가 뭘 잘못했냐면요. 락스로 화장실 소독하고 바로 세제 뿌려서 또 닦았어요. 더 깨끗해지겠지 이런 생각으로요. 근데 이게 독가스를 만드는 거였어요. 절대 하면 안 되는 조합 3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락스와 산성세제. 식초, 구연산, 변기세정제는 물론이고 심지어 콜라, 케첩도 안 돼요. 두 번째, 락스와 뜨거운 물. 60도 이상 뜨거운 물에 락스 쓰면 염소가스가 나와요. 세 번째, 락스와 손소독제. 이소프로필 알코올이랑 만나면 클로로폼이라는 극독성 물질이 생겨요. 락스는 반드시 단독으로만 사용하세요. 차가운 물로 헹구고 환기 꼭 시키고요. 한 번에 하나씩만 써야 안전하다고 합니다. 저처럼 응급실 가기 전에 꼭 기억하세요. 깨끗하게 청소하려다가 건강 잃으면 안 되잖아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 영상 꼭 공유해서 주변 분들도 함께 지켜주세요. 고맙습니다.